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12장 13절. 우와, 부럽다. 다윗은 매일매일이 얼마나 행복할까? 저 번쩍거리는 왕관에 카리스마 넘치는 저 눈빛. 너무 부럽다. 그러게, 정말 남부러울 것 없어 보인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아주 아주 큰 죄를 지었어. 정말? 말도 안 돼. 저렇게 멋진 왕 다윗이? 도대체 어떤 죄를 지은 거야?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을 어겼어.
오, 아름다운 여인이로구나. 저 여인을 빼앗아 올 수 있는 방법이...
다윗은 자기 신하 우리아의 아내인 것을 알고도 욕심을 멈출 수 없었지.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렇게 많은 것을 가진 다윗이 그런 죄를 저질렀단 말이야? 아, 실망이야.
이스라엘과 다윗을 위하여 목숨을 다했으니 난 더 이상 여한이 없다.
또 다윗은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 충직한 신하 우리아를 전쟁터로 보내어 죽음에 이르게 했어. 우리아가 죽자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만들었어. 정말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런 무시무시한 죄를...
다윗 왕이시여, 의로우신 왕께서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 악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래요. 어서 말해보시오. 어느 마을에 소와 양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인 가난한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음식을 대접하려고 보니 자기 가축이 아까워서 가난한 사람의 새끼 암양을 빼앗아 그것으로 요리를 만들어서 대접했다고 합니다. 의로우신 다윗 왕께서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사악한 자가 있단 말입니까? 그놈을 당장 엄하게 다스려야겠습니다. 왕이시여, 그 사악한 자가 바로 당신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laughs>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용서를 구하고 있어. 맞아. 지금 다윗은 지난날의 죄를 하나님 앞에 솔직히 인정하고 회개하고 있어. 다윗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을까?
다윗, 하나님께서는 왕의 죄를 용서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다윗의 죄는 씻을 수 없을 정도로 끔찍한 죄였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자리에서 울며 죄를 인정하고 돌이킨 다윗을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몰래 지은 죄가 있는지 돌아보고 용서를 구할래. 은총을 받은 사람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는 사람이야. 자신을 돌아보자.
유년부 40과 시작합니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게요. 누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나요? 요절 말씀을 chant를 보며 따라 불러요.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12장 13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사무엘하 12장 13절.
40과 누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나요? 성경 스토리 시작하겠습니다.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다윗 왕은 충성스러운 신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몰래 빼앗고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했어요. 다윗의 행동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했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왕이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우리아를 죽게 했습니까? 그 일로 인해 칼이 왕의 집을 영원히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은 다윗은 왕이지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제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라고 자신의 죄를 인정하며 울면서 진심으로 회개했어요. 이 이야기를 잘 기억하고 기억하기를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 누구를 보내셨나요? 네, 맞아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의 죄를 지적하셨어요. 오늘 나단 선지자와 다윗의 말풍선의 빈칸을 채워보아요. 첫 번째 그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죄에 대해 나단 선지자를 통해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친구들이 빈칸을 채워보세요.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행하였도다. 다윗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기 때문에 남의 아내를 빼앗고 사람을 죽이는 죄를 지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두 번째 그림. 다윗 왕은 자신의 죄를 지적받았을 때 어떻게 했나요? 다윗의 말에 빈칸을 채워보아요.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다윗은 왕이지만 자신의 죄를 지적한 나단 선지자를 괘씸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잊어버리고 있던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이켰어요. 세 번째, 나단 선지자예요. 다윗의 회개를 보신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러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도다. 다윗의 죄는 율법에 따라서 죽음으로 심판받아야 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회개하는 다윗을 용서해 주셨어요. 다윗은 죽지 않았어요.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는지 빈칸에 적어볼게요. 다윗 왕은 나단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회개했어요. 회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의 죄를 깨달아 뉘우치고 죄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행동으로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하는 것이에요. 나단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모든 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 자기의 욕심과 생각을 따라 행하는 악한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죄를 심판하세요. 하지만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에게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주세요. 그때 핑계하거나 숨기지 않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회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용서와 회복을 주세요. 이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오늘의 핵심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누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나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죄를 인정하고 돌아서요. 친구들 중에 자신의 죄를 다른 사람에게 들키지 않으면 괜찮다고 하는 사람이 있나요? 또 이 정도는 죄가 아니야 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반복하면서 짓는 죄가 있나요? 이 시간 자신의 마음과 생활을 돌아보면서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숨기고 있는 죄는 무엇이 있는지, 아직 회개하지 않고 계속 반복하고 있는 죄는 무엇이 있는지 여기 빈 칸에다가 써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회개할 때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십자가 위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기도를 이곳에 써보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는 기도를 적어 보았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하나님께 손을 모아 기도드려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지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큰 소리로 따라 외쳐보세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자, 죄를 회개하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자, 죄를 회개하자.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자주 마음과 생각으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으면서도 당당하고 부끄럼 없이 지냈어요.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지었던 모든 죄들을 모두 용서해 주세요. 죄를 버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날마다 새 마음을 주셔서 더욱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